11월 21일 후아유. 오늘 새벽 실시간 말씀 나눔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항상 기도하라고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요? 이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나의 어제와 오늘은 동일 선상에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동일 루틴을 만들고 살아야 합니다. 기도는 명령입니다. 기도하라는 것이 명령입니다. 선택이 아닙니다. 주인이 명령하면 그 종은 복종해야 합니다. 복종하지 않으면 그 집에서 잘려나가야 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기도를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해했는지 나를 돌아봅니다. 아니면 선택으로 기도를 알고 살았는지, 아니면 필요할 때만 꺼내는 무기였는지, 힘들 때만 꺼내는 면죄부로만 생각했는지, 어제까지의 내 모습을 오늘 말씀 나눔을 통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항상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했지만 시시때때로 변하는 나의 모습으로 인해서 필요할 때 아버지 앞에 무기처럼 구했던 기도가 아니었나 내 모습을 돌아봅니다. 이 말씀 나눔을 통해서 오늘 기도굴이 15개가 열렸습니다. 오늘 들어가 본 기도굴은 12개였습니다. 유니스 반장님, 승리팀장님, 에스더김 팀장님, 사랑팀장님, 새벽이슬 반장님, 인장반지 반장님, 절대순종 반장님, 한스데반 반장님, 그사랑 반장님, 요한 반장님, 조이 반장님, 따뜻한 바람 반장님. 오늘 새벽에 이 12 기도굴에 들어가 땅밟기를 하고 왔습니다. 첫 번째 유니스 반장님 기도굴에 1번으로 발을 딛는 순간 너무나도 감격이 밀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그 마음의 감동이 일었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이 기도굴을 통하여 우리의 쓴뿌리와 가라지를 아버지 하나님의 언어인 히브리어로 말씀을 우리가 선포하며 완전히 끊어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기도굴 바라크.